2점 조명 갑니다, 형님. 2점 조명.
아, 이렇게 찍으면은 사람들이 다음 거 또 제대로 안 나오면 뭐라 한단 말이야.
다음에 또 와서 찍으면 되지.
아이, 그건 그런데 너무 얼굴이 잘 나오면 오해한단 말이야. 잘생긴 것 같다고.
비비크림 드릴까요?
<laughs> 아, 그러면 안 돼. 자연스러운 거를 해야 된단 말이야. 어? 보통 이렇게 말로 먹고 하는 영상들은 인간미가 느껴져야 되기 때문에.
오늘부터 형님은 이제 허세꾼으로 자리가 허세꾼으로 가는 거예요.
아이, 그러면 안 되는데. 어? <laughs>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예, 지금 여러분들은 녹화를 눌렀는데 제가 마치 신경 안 쓰는 것처럼 지금 얘기를 했었죠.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이 편집 없이 정말 날로 먹는 영상에 대한 팁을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주제가 제가 어그로를 끌 수 있는 주제일지는 모르겠는데 오늘 주제는요 바로 JM입니다. JM 반갑습니다. 왜 하필 JM이냐? 최근에 제가 좋아요와 구독 버튼 막 눌러달라고도 영상도 찍었고 여러가지 영상들을 시도를 많이 해봤는데 조회수도 안 나오고 구독자도 안 늘더라고요. 그래갖고 어그로를 끌어야 되나? 어그로는 어떤 거예요? 이런 얘기를 좀 하려고 했어요. 근데 사실 그런 건 저한테 별로 의미 있는 게 아니고 제가 잘하는 분야가 아니라서 오늘은 그냥 제가 여러분들께 유튜브를 하면서 JM이 유튜브 시장에 끼친 영향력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지금 여러분들이 이거 보시면서 JM님 허락받고 영상 찍는 거야? 뭐 이렇게 저렇게 이해할 수도 있는데 제가 한 발짝 뒤에서 바라본 결과 JM이 어떻게 해서 잘 됐고 또 JM 현상이라고까지 얘기를 할 만큼 유튜버들에게 많은 영향력들을 끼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그 이야기를 한번 좀 해보려고 해요. 첫 번째로 JM은 유튜브를 상당히 오래 했습니다. 오래 했었고 전자제품을 좋아하는 아재, 지금은 오빠가 됐지만 전자제품을 좋아하는 아주 유튜버이기도 하고 일반 시민의 어떤 느낌을, 일반 시민의 코스프레를 하고 있는, 지금은 뭐 연예인이죠. 누군가에게는 아주 히어로 같은 그런 분인데 예전에 리뷰를 할 때는 좀 어두웠어요. 왜냐면은 여행 가서, 아니 여행이라기보다 해외를 가서 뭔가를 찍어야 되는데 앞에서 이런 제품들을 보면 손만 찍어요. 이 제품은 조명인데 조명을 켜는 리모컨이에요. 와, 이거 내가 왜 샀는지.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영상 봐줘서 감사하고 이러면서 딱 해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이제 똑딱이 카메라를 샀다고 자랑을 하면서 카메라 앞에 딱 등장을 하는데 카메라 앞에서도 되게 어색해갖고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 아이폰을 구매, 이런 느낌으로 되게 차분하고 지적인 느낌의 어떤 이런 영상들을 많이 올렸죠. 근데 그때도 알다시피 JM은 영상을 찍는 전문가는 아니지만 JM의 영상들을 보시는 분들 알겠지만은 개구짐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촬영 앵글, 그리고 어떤 여러가지 아이템을 하기 전에 리버스를 하는 시도라든가 영상으로서 자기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크리에이티브를 많이 좀 창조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그 보이스에 일단 빠지게 되고요. 그리고 영상의 어떤 특이한 그런 효과들, 날 것 같은데 날 것 같지 않은 느낌들, 이런 것들을 많이 시도를 했죠. 그리고 카메라 앵글들을 상당히 잘 썼는데 지금이야 많은 분들이, 크리에이터 분들이 카메라를 놓고 의식을 하지 않는 듯한 하면서 걸어가면서 나는 카메라를 의식하지 않아, 어딜 가고 있지 이러는데 사실 그거 한 번 더 하는 거거든요. 되게 귀찮은 거예요. 내가 나를 찍고 가서 카메라 보고 잘 찍혔는지 확인하고 또 놔둔 다음에 또 연기를 해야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을 JM이 참 빨리도 했었고 참 다양하게 했었다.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겠죠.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사실 조회수라든가 구독자가 많지 않았을 때 그런 다양한 시도들을 많이 했었어요. 저도 했어요. <laughs> 네. 근데 이제 어느 순간 아이폰에 대한 뭐 언박싱이라든가 여러 가지 아이템들을 잡을 때 본인의 캐릭터를 잘 녹일 만한 그런 행동들을 많이 합니다. 말을 안 하고 뭔가 포장을 깐다거나 냄새를 맡는다든가 표정에 대해서 여러 가지에 대한 다이나믹한 장면들, 그런 부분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JM이 뭔가 어느 순간 포텐이 터지고 사람들을 만나면서 그 캐릭터들이 상대방을 올려주기도 하고 상대방과 케미가 잘 맞기도 하고 여러 가지 상황이 나오다 보니까 어떤 사람들이 그 매력을 좀 빨리 깨우친 것 같아요. 또 겸손하고 상당히 인간미가 넘치는 캐릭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제가 JM이랑 만났을 때가 한 2000명대 구독자가 있을 때였어요. 그래갖고 그때는 정말로 서로 아, 왜 이렇게 우리는 안 될까? <laughs> 유튜버 스타들은 뭐 언제가 되겠지 뭐 이러면서 되게 꿈을 키웠던 얘기를 했던 때가 있었는데, 저는 비록 <laughs> 이 자리에 있지만, 네, JM은 위에 있지만, 네, 근데 그게 중요한 것보다 그렇게 됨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정말로 인간미 넘치고 되게 사람이 따뜻한 온기, 그런 것도 좀 느껴지는 캐릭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무엇보다 가장 제가 중요한 건 뭐냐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JM을 좋아한다는 거죠. 안티가 없어요. 왜 없냐? 제가 말한 것 지금 다 했다시피 열심히 했고 그리고 열심히 노력도 했지만 사람이 어쨌든 갖고 있는 그 온기나 그 어떤 그 까불까불거리는 캐릭터가 밉지 않고 사람들에게 되게 호감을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제스처나 말투나 그 어떤 아이템, 기획 이런 것들이 되게 저는 되게 좋지 않나? 그런 캐릭터가 되게 오랜만에 아니면 처음에 나왔던 게 아닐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도 물론 그러고 싶은데 저는 <laughs> 아직 멀었어요. <laughs> 저는 이렇게 까불어도 사람들이 싫어해요. <laughs> 네. 근데 중요한 게 그게 아닌데, 제가 이번에 이제 유튜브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크리에이터를 많이 도전하잖아요. 제가 유튜브를 만들 때는 영상을 만들 때 뭐가 문제냐면 예술성 아니면 뭔가 그 진솔한 뭐 이런 건데, 저는 여러 가지가 좀 섞여 있는 캐릭터라서 편집을 다 해야 되나, 아니면은 뭐 주제를 어떻게 좀 전달을 해야 되나, 아니면 뭘 또 만들어야 되나, 여러 가지들을 제가 좀 고민을 했었어요. 최근 들어서 유튜브 하시는 분들 영상들을 대부분 보면은 카메라 앞에서 이렇게 편집이 거의 없이 말로 이렇게 막 자기의 이야기를 떠드는 분들이 많이 나왔죠. 예전에는 이런 분들이 별로 없었어요. 카메라 앞에서 말도 잘 못해갖고 그냥 키면은 부끄러워갖고 자기가 자기 영상 보면 막 지우고 막 나는 못생겼어, 나는 화장을 해야 돼 막 이러면서 저러면서 막 여러 시도를 했는데, 요즘에는 담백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던지는 분들이 되게 많아졌고, 원래 자신의 전문 분야들을 가지고 여기 와서 자신들의 경험이나 노하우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런 부분들을 깨우쳐 주신 분들이 저는 JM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JM 영상을 보면은 캐릭터와 구성과 기획 여러 가지들을 볼 수가 있겠지만은 그 이전에 편집을 안 한 것 같은 날로 먹는 것 같은 영상들을 보기 때문에 대부분 크리에이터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뭔가 되게 화려한 영상, 뭐 화려한 구독, 뭐 화려한 뭐 영상미 이런 게 아니라 사람이 나와서 되게 뭔가를 막 이렇게 기운을 주고 즐거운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수 있다, 이런 크리에이터들을 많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JM을 좋아하는 이유가 아마 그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뭐 기획이나 이런 것들도 하다 보니까 정말 천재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 만큼 다양한 시도를 많이 하는데, 아무튼 중요한 거는 크리에이터라는 게 물론 뭐 카메라도 사야 되고 조명도 사야 되고 장비 여러 가지 사가지고 막 얘기도 막 잘해야 되고 그러는데, JM 같은 경우 영상을 보신 분들은 나도 한번 해볼 수 있겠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떤 그런 문들을 많이 낮춰주는데 큰 역할을 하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갖고 저도 오늘은 지금 편집 없이 막 떠들어 보는 건데, 지금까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저의 팬이거나 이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이 사람 누군데 말을 저렇게 막 빨리 하고 막 이렇게 막 하나 하는데 11년차 유튜버예요. <laughs> 그래갖고 오늘은 제가 어딜 가도 JM에 대한 흔적들을 다 볼 수가 있었는데, 그런 분들 영상들 스타일들이 대부분 이렇게 앞에서 편안하게 말도 막 이렇게 막 재밌게 하는 분들도 있고 진지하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뭔가 카메라 앞에서 두려움 없이 막 이렇게 덤빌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많아졌다는 게 제가 최근에 유튜브를 보는 동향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런 분들이 더 늘어날 거예요. 근데 저를 보고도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있을까 모르겠지만 좀 이게 좀 밝은 기운도 줬으면 좋겠고요. 요즘 전문가 분들이 너무 많아져갖고 사실 저는 비전문가를 지금 추구하고 있고 테크도 또 안 돼갖고 테크를 안 하고 이제 토크 유튜버, 토크 크리에이터, 아무튼 그런데 영상을 잘 만들고 멋있게 만들고 멋있게 얘기하고 이런 것도 좋은데요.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게 이런 거거든요. 인간미. <laughs> 네, 아무튼 여러분들 유튜브 하시면서 뭐 카메라, 뭐 그리고 뭐 smart폰 뭘로 하는 게 좋아요, 장비 뭐가 좋아요 이런 거 많이 고민하시겠지만 제일 중요한 건요, JM 영상들을 처음부터 한번 보시면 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플롯이 나올 거예요. 제 거는 너무 산만하고 영상들이 주제가 많아갖고 좀 정신이 없는데 JM의 그런 영상들을 쭉 보시면은 아 캐릭터가 언제 언제 잡히고 언제 언제 이런 얘기를 하고 언제 언제 이렇게 시너지가 났구나라는 것들을 볼 수 있으니까 한 번쯤 크리에이터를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그런 것들을 좀 더 디테일하게 한번 파악을 하시고 똑같이 따라하지 마세요. 이미 JM이 잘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따라가봤자 우리는 그렇게 안 돼요. 대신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여러분들의 스타일에 맞춰서 여러분들의 진심을 담아서 그렇게 반복적으로 여러분들이 연습하는 것들을 꾸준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JM은 지금까지도 영상을 매일매일 올리고 있는데 볼 때마다 기분이 좋아져요. 저도 제 영상 보고 기분이 좋아졌으면 좋겠어요. <laughs> 자, 아무튼 여러분들 JM이 유튜브에 끼친 영향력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 아마 여러분들이 이 코너가 좋다면 제가 뜬금없이 다른 크리에이터 분들이나 다른 분석에 대한 것들, 제가 느끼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풀어볼게요. 영상을 아무리 잘 찍어도 이렇게 말을 떠들어갖고 올리는 게 저도 너무 편하거든요. <laughs> 자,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뵙고요. 이 주제가 좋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뿡뿡뿡. <laughs> 자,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